경섭스 소환 가능.
불러올 수는 있는데 왜?
경섭이 twerking하면 삼십만,
안 할걸? 물어만 볼게. 꺼지래요. <laughs>
오십만 원.
한 번만 더 물어볼게.
형섭아 얼마면 회장다냐 크크.
회장 그런 거 없는데 우리 방에? 아이, 갈리오 한다고 카타리나 이기는 거 아니라니까?
선물.
아! 야, 잠깐만. <laughs> 아니, 너 뭘 원하니? 어, 아, 그래. 어, 아니, <laughs> 잠깐만. <laughs> 아니, 아, 잠깐만. 한 발 빼고 올게요. 저 잠시만요. 어우, 갑자기. 야, 어떻게 책임져. 너 때문에 화장실 다 젖었잖아.
백만 원 돈무세련 오늘 죽자 크크.
아이고.
하하 오백 있어.
아!
형섭맘 우리 아들이 백만 원을 잘못 쏜 것 같아 환불돼.
어머님, 죄송하지만 저희는 그런 게 없어요. 한번 쏜 거는 절대 안 바꿔드린답니다. 자, 얼음에 빠진 자들을 사냥해볼까?
형섭아 이제 회장은 누구?
딱대님. <laughs> 뭘 벌써야. 야, 딴 방 가봐. 없어, 걔네는. 이, 이 정도 가짓수가 있는데, 어?
경섭이랑 사이좋게 나눠 먹어. 형, 흐.
아유, 꼭 내가 우리 형 맛있는 것만 사줄게. 그러면 마지막으로 앵코르로 twerking 한 번만 더 하도록 할게요. 앵코르.
경섭스 소환 가능.
불러올 수는 있는데 왜?
경섭이 twerking하면 삼십만,
<laughs> 안 할걸? 물어만 볼게. 꺼지래요. <laughs>
오십만 원.
한 번만 더 물어볼게. 자기한테만 들어오는 게 순수 오십이면 한대. 근데 그러면 나도 오십 줘. <laughs> 소개비. 너희들 뭐 공인중개사는 괜히 있는 거니? 이거 거의 뭐 공인중개사가 어 중개만 해줬지 뭐 해준 거 없다고 돈 안 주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둘이 엉덩이 비비는 건 안 되나요?
넌 나가라.
이발 백 받아놓고 말이 많네. 받으면 너가 경섭이 주라고.
그러면 십만 더 얹어줘. 수수료가 나가잖아. 어?
알았다. 육십.
알았쩡. <laughs>
한기대 개족지잡대 나와도 의자에서 똥꼬쇼 몇 분만 해도 수십 년 동안 족빠지게 공부한 의사, 변호사 일당은 그냥 조지로 번해. 이게 나라냐. 갑자기 기분 다운됐어. 이건 말이 안 되는 거 같아.
십팔 나도 오십 주면 twerking 가능한데. 유튜브에 영원히 박제 가능하냐.
아, 안 될걸 그거는? 아, 할 거지?
아,
아, 이거를 잡고 흔들면 돼.
어떻게 하는 건데? 네 대충 시범을 보여줘.
아니, 아니잖아. 이렇게
오늘부터 힙합 조진다. 크크.
아, 씨발. 족같네.
내가 해줄게. 딱 하면서 뒤돌면서 한번 봐주면 또 좋아.
어떻게 이거? 너, 너, 너 대충 처음 무빙만 보여줘봐.
아, 알았어, 알았어.
어, 처음 무빙만 보여줘봐.
이렇게 해볼게. 잘 봐.
어떻게 하는 거야?
하다가 이러면은 딱 오잖아.
어.
<laughs>
경섭이 완농 크크크크.
아, 내가 캠 알아서 건져줄게.
일장.
자, 안다. 기다려봐.
오늘 안전한 거에 경섭아.
하이라이트 한번 뒤돌아줘.
내가 보니까 연습 좀 한 것 같은데? 몰래? 이거 궁덩이 흔드는 솜씨가 한두 번이 아니야.
경섭이 자기가 빵디 흔드는 거 직접 편집해서 올리겠농 크크.
와, 진짜 이거 만약에 엄마 아빠가 이거 보면은 진짜 엄마 아빠가 어떻게 세상을 살아가실까.
경섭이가 흔드니까 약간 마담 느낌 나면서 다른 느낌은 꼴리네.
아니, 억장 와르르 맨션이지 이거. 어.
남창 동생이 돈에 미쳐서 형까지 남창 만듦에 미쳤다.
뭘 내가 돈에 미쳐서 그래요? 어? 다 형 주는, 주는 거지. 자기도 오십 받으니까 좋아가지고 한 건지, 어? 자기도 오십 받으니까 신나가지고 궁뎅이 흔든 거 아니야. 사실 이제 돈 받고 엉덩이를 흔드는 거는 이제 창녀나 다름이 없다는 거죠 뭐. 형도 이제 자기 자신을 버린 거야. 이야, 진짜 이걸 하네.
근데 저 돈 줬으면 난 이미 관장했을 듯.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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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미친년인가? 얼마나 벌써 설레이면 저렇게 말이 목메어서 안 나올까? <laughs> 그래, 그렇게 관장이 하고 싶었어? 회장님 근데 몇 살이야? 혹시 막 열일곱 살 이런 거 아니지? 어, 혹시 그 막 애플시리 뭐 그런 거 저 나중엔 못해요? 이제 제가 약간 이미지가 착한 방송이면은 막 아버님 어머님이 이제 연락 와서 우리 애가 어, 못 모르고 쏜 거 같은데 아유 어쩔 수 없죠 뭐 이럴, 이럴 텐데 저는 이제 네? 아니 농담입니다.
좀 심심하네. 수감자들 열 명만 풀어주자.
야이 씨, 방송 자지우지하지 말고 구독권이나 낭낭하게 뿌려봐. 오호, 측맨 그런 말 하면 안 돼. 어? 회장님 저에게 돈을 주신다면 바로 맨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그런 거는 저기 어? 코인 갤러리 가서 해. 거기 가서 뽀찌 달라 그래 병신아. 어? 거기 돈 많은 애들 많아. 와, 온다 해놓고 안 오네. 와, 아 점점?
경섭아 돈 좋아.
어, 너무 좋죠.
아유, 고맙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아유, 씨. 이제 역캠 리액션 됐네. 감사합니다. 끝이냐? 아니, 내가 회장님이 말하실 때마다 벗을 순 없잖아.
이거 twerking만큼은 유튜브에 올려줘. 매일 가지고 딸치게 크크.
아유, 고맙습니다. 알았어요. 아유, 선생님 알았어요. 그러면 또 딴 거 해줄게. 주지의 호흡, 거수의 호흡, 제일형 병력을 쏜. 아니, 야, 저렇게 돈 많이 쏘는데 리액션도 이제 나만 하지 않아요. 없어, 없어. 이제 할 게 없어.
이제 재미가 없네. 좀 더 자극적인 리액션 없어?
아이, 저 그런 거 없어요, 선생님. 여기서 어떻게 더 자극적이어야 돼? 여기서 더 자극적이면 정지야, 정지.
노파 필체 불러 개오기 그거.
야, 이 씹새끼야. 어, 그건 절대 안 되지. 어, 저 미친 새끼 저거 저거. 저 서브 편집자 새끼가 아주 더 악질이야. 어? 야, 아까 코인 팔억 벌고 오백 충전하신다던 분 어디 갔냐, 근데. 어.
아직 삼백 남았는데 음, 딴 데 가볼까 하나.
아이, 그냥 여기다 다 부으세요, 선생님. 어. 솔직히 딴 방 간다고 뭐 달라질 거 없어. 딴 방 가봤자, 어?
저거 나 아니다 크크.
아, 그래요? 아이, 씨발, 어떤 개새끼가 자꾸 사칭하네. 이 노영, 노영, 또 노영진 또 너야? 분신 그만 쓰랬지? 아이, 노영정 이 사람 남의 방 와가지고 자꾸 이상한 짓 하네? 노영진은 샤코, 이 새끼는 개큰코? 나가? 존나 인생 나라 구렁텅이 보는 거 같노. 크크. 똥통에서 돈 갖고 떵떵거리는 사람이랑 어떻게든 건덕지 받아 먹으려고 구걸하는 거렁뱅이들. 니도, 야, 너는 그런 말 할 자격 없어. 니 팔 개월 구독 다 니 돈으로 한 거 아니고 너 회장님들한테 어? 빌 붙어가지고 씨발 어? 똥꼬 빨아서 구독 딴 거잖아 이 새끼야.
회장님 저한테 십만 원만 주시면 정치로 쌍기역들 뱀이 올깔부터 뿌리겠음.
팔 개월 구독을 어? 팔 개월 구독을 자기 돈으로 한 새끼 한 적이 한 번도 없어.
밴당한 악질 두면 일 대 일 시켜서 이기면 뱀 풀어주는 건 어떠냐.
제가 다섯 시 이십 분에 또 근데 병원을 가야 돼가지고 슬슬 슬슬. 아니 진짜 예약이 있어. <laughs> 아니 진짜 예약이 있다니깐.
감사합니다.
아, 저 그 제가 예약이 몇 시, 몇, 몇, 어, 언젠지 좀 물어보려고요.
도수치료 예약 말씀하시는 거죠?
아, 네네네.
넣어주면서 물어봐줘.
오늘 다섯 시 이십 분이신데?
오늘 다섯 시 이십 분이요?
어, 내일이요, 내일, 내일.
아, 내일이에요?
네.
아, 오늘 아니고 내일이에요?
네, 내일이에요.
아, 아, 네, 알겠습니다.
죄송해요, 내일이요. 네, 내일 뵙겠습니다.
네.
네.
아니, 분명히 근데 내가 화요일 약속이었던 거.
그럼 시참해볼까? 악질 두 명 잡자.
그러면 오늘 딱 이거 하고 끝내자.
나도 밴.
그럼 얘랑 수혁씨 여기서 만약에 일 대일 떠서 이긴다 그러면은 내가 밴 풀어줄게. 야!
크크크.
내가 그러면 얘네들 일단 밴을 풀어줄게. 풀고 니네 이제 진 사람은 다시 밴당하는 거야. 닉네임 말씀하세요. 두유빛 살구색? 씨발년 닉네임 봐봐. 벌써부터 밴당할, 충분히 밴당할만 하잖아 닉네임부터가. 어? 후마다 이 부케, 부계야. 아임 분버맨? 부계라고? 너는 이걸 이겨야 둘 다 풀 수 있다. 자, 현재 근데 정보를 알고 갑시다. 둘이 누군지. 실버 일! 자, 아임 분버맨. 브론즈 일! 세기의 대결! 자! 이를 방금 Q 못 초기화시킨, 어, 초기화시킨, 어? 어? 아, 근데 들어가기 좀 무섭죠? 어? 어? 아니! 탈진, 탈진, 탈진 걸어야지! 탈진 걸어야지! 탈진 걸어야지! 아니, 탈진을! 다 나오세요.
내가 앵관하면 돈에 안 하려고 했는데 짐승 새끼냐?
문도 먼저 할까? 리신 먼저 할까? 문도? 아, 문도가 자신 있는 거야? 알았어. 야, 이건 솔직히 브론즈 네가 여기서 한번 이겨줘야 재밌는 거야. 야, 실버야, 방송의 재미를 지켜볼게. 우리 솔직히 삼 세판 꽉꽉스 원하고 있거든요, 다들. 일 분에 시작입니다. Q만 쓰는 거고 스펠 쓸 수 있어요. 제어와드 넘으면 안 돼요. 아니, 진짜 둘 다 일 분 되기 전에 던지는 것 봐, 씨발년들.
브론즈가 한 대 먼저 때리자.
존나 어이가 없네. <laughs> 아이고, 야, 이겨야지. 그렇지. 할 수 있어. 아우, 아우, 야! 아유, 씨. 아이, 스펠 쓰고 맞으면 어떡해. 엄. 아유, 씨. 야, 진짜 브론즈 난 너무 실망스럽다. 나는 약간 이 반란을 원했는데. 자, 아쉽게도 이 강제 퇴장의 운명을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아임 분범애님, 아쉽지만 탈락입니다.
잭스도 손가락이 삼 개인데 본범에는 시발 티라노 새끼 마냥 두 개씩 달고 태어난.
어어어어어, 그만! 이 사람들이! 왜 그래? 오호, 이러면 못 써요.
진짜 하다하다 이렇게 눈썹고 고 이 없는 대전은 처음 봤다.
아, 그러지 말라니까.
지금 샤잖아.
아, 얘들이 지금 자기 포인트 날렸다고 이러는 거야? 얘들아, 아, 왜 그러니?
앞에 하나, 뒤에 하나, 박으려고 손가락 두 개임.
오호, 그만하세요.
본범엔 잼민이 같은데 사회에서 맛 제대로 맛보는 중.
사회의 쓴맛도 이 정도는 아니야. 이건 악마의 구렁텅이 맛이지. 어. 어, 어허!
bom버맨이 아니라 에이 bomber yellow 키읔키읔.
bomber맨아 니세 한 끼 뒤져도 전 지구적으로 무이려 이득일 거 같은데 그냥 혀 깨물고 뒤지면 안될까?
한 세트 더 가능하냐? 시간 되면 티어 비슷한 애들로 응응?
내 밴 걸고 한번 쟤랑 뜨면 안 됨? 나 브일인데 내가 실원 개털 자신 있다. 크. 아이디 불러봐라. 아이디 불러보세요. 워리어 누누? 수혁이는 이기면 뭐 주냐고? 아, 수혁이는 어차피 밴당할 사람이었으니까 지면 또 다시 밴당하는 거죠 뭐. 수혁이는 어차피 무조건 해야 돼. 야, 워리어 누누 없는데? 영어로 워리어 누누라고? 야, 영어로 워리어 누누면 영어로 쳐불러야지. 아우, 브론즈 새끼들은 왜 브론즈인가 이게? 어? 진짜 브론즈네? 야, 심지어 아까 걔보다 낮은데? 브론즈 이야 얘는. 아까 걘 브론즈 일이었다고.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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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불효자입니다.
그래 그래 그래. 돈 많이 벌어와가지고 돈으로 풀어. 실력으로는 못 풀 것 같아. 과연 자! 상대 챔피언은 우르. <laughs> 야, 우르곳이라네. 우르고 룬 한번 봐볼게요. 집공에 뼈방패, 보호막 강타, 핏빗길, 최후의 저항, 승전보. 승전보는 왜 드는 거지 근데? 차라리 침착이나 과다치유가 낫지 않나? 얘도 승전보 들었네? 그래요. 뭐 다들 어차피 둘 다 승전보라 상관없겠네. 아, 낭만이니까? 오케이, 인정.
그게 낭만이니까.
자, 일단 서로 룬이 전멸, 아니 스펠이 전멸 점화입니다. 어, 기선제압. 씨에스 정할까요 말까요 님들아? 이거 어떡하지? 일단 킬은 따면 무조건 이기는 거고. 그 전에 끝난다고? 알았어. 어차피 만약에 그쯤 너무 시간이 질질 끈, 끌린다. 그럼 내가 거기서 얘기할게.
지금 왔는데 지금 이거 왜 하는 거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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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득 많이 받는데? 어? 집공까지? 현재 클레드가 실버 일이고요. 우르곳이 브론즈 이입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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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실 그게 아니냐, 브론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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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거 같은데? 어? 아! 아! 아, 씨발. 아. 이거 클레드가 근데 스칼 타면은 클레드가 이득 아니냐? 방금 못 잡은 거 되게 큰 거 같은데? 어우, 야, 이거 어떡해? 이거 어차피 파밍하다 보면 스칼 기력 먹어지잖아. 어? 아. <laughs> 어우, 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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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씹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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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이고, 아, 아, 이거, 아, 이거 넘겼으면 모르는 건데, 아, 이거 우르곳이 클레드 Q 이거 끌어오는 거 빠지고 넘겼으면 이겼는데.
그래도 저번 비읍시옷 같은 브일보단 낫네.
야, 브론즈 일보다 얘가 더 잘하는데 그래도? 야, 얘들아, 니네 포인트 잃었다고 그런 식으로 우르곳 욕하는 거 아니야. 어? 아니, 브론즈한테 왜 걸어? 보니까 포인트를 정배에 걸었어야지. 아유, 알겠습니다, 선생님.
소울팅하고 가자. 사이버 배춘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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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버 배춘부.
창녀보직이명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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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녀보직이명석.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봐요.